제가 컴퓨터 판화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1970년대 중반 그 광운전자공과대학에서 일반인을 대상으로 컴퓨터 강좌를 개설했는데, 그때 당시에 제1회로 제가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하루도 빠짐없이 전 과정을 다 수료하였습니다. 맨 마지막 날 교수님이 십자점으로 된 하프톤 모나리자 상을 수강생 전원에게 한 장씩 나눠주었습니다. 그것을 받고 저는 아, 컴퓨터로도 그림을 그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리고 그 이후로 모든 그 object를 컴퓨터 안에서 만들어 가지고 그 이미지를 컴퓨터에서 추출하여 판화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컴퓨터 그래피란 말은 일반인들이 알기 쉽게 원래 사이버그래피라고 하려고 그랬었는데요. 대중에게 쉽게 다가가고자 컴퓨터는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컴퓨터에 ER을 삭제하고 연결사 O를 붙여서 그래피 그림을 합쳐서 합성어로 제가 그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본인이. 그리고 그 단어를 제가 지은 판화사전 174페이지에 제가 그것을 앞으로 계속 쓰기 위해서 그 단어를 표제어로 올려놓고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계속 30년 동안을.
컴퓨터그래피와 디지털 프린트의 차이점은 computography는 이미지가 되는 모든 object를 컴퓨터를 이용해서 컴퓨터 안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끝낸 것을 말합니다. 디지털 프린트는 작가가 그린 그림 형상을 포토샵에서 어떤 특별한 효과를 내기 위해서 거기서 터치를 주고 출력한 것을 디지털 프린트라고 합니다. 그것이 computography와 디지털 프린터의 차이점입니다. 그러니까 청색을 가운데다 놓고 나머지 네 색을 위치를 바꾸는 거예요. 위치를 바꾸니까 다른 타입이 다 생기는 거야. 다른 타입이 이렇게. 그래서 24개가 생기는 거야. 24개가. 위치를 바꾸니까 또 24가지 생긴 거야. 그래 48가지 된 거지. 그러니까 다 다른 타입이 120가지가 다른 타입이 생긴 거지. 이 사실을 제가 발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든 선 작업의 근원이 이 오방색의 변환에 의한, 색 변환에 의한 색에 의해서 모든 그림의 근본이 이루어진 거죠. 여기 1번이 이제 네모난 종이에다가 이게 이제 120개 이게 네모난 종이에다가 번호를 매긴 거예요. 38번. 여기 있잖아요. 백청 황적흑에 38번이. 백청 황적흑. 그럼 이 색을 선에다가 하나씩 입히는 거죠. 그러니까 5개의 색이 한 선에 한 색이 들어가는 거죠. 한 색이 들어가고, 응? 이렇게 던져. 쏟아. 이게 120개 여기 있는 거야. <laughs> 응? 77번.
그 다음에 두 번째 67번. 다 다르지 뭐. 이게 다 똑같을 수 없지 이게. 인생도 마찬가지지 뭐. 사람이 아버지가 됐다가 할아버지가 되고 또 자식이 생기고 자식이 또 아버지가 됐다가 할아버지가 되고 매번 돌아가잖아요. 순환되잖아. 그거지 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05C 황적 백청 청황 흑적백이야. 59번이 청황 여기가 백 흑청황이야.